안녕하세요. 제가 고기, 고기 엄청 좋아하는 거 아시죠? 지금 요즘 핫하게 완전 떠오르고 있는 고기 뷔페가 있는데 저희 동네에도 생겨가지고 한번 와봤어요. 이름은 육미제당입니다. 두둥. 요즘 인스타나 뭐 유튜브 같은 데 보면 되게 많이 올려더라고요. 쇼츠로, 릴스로. 그래서 맨날 어, 여기 가야지 가야지 했는데 드디어 가봅니다. 두둥. 점심에 먹으면 많이 못 먹을 것 같아서 저녁에 먹으러 왔어요. 만 구천구백 원에 두 시간 이용, 이용 시간. 공휴일은 한 시간 삼십 분. 한번 쭉 훑어주세요. 모듬튀김 있고 양념치킨, 피자. 치즈피자 진짜 맛있겠다. 떡볶이도 있네요. 만두 하나 저희 반띠. 야채 볶음밥 드세요?
아니요?
잡채 안 드세요?
네.
떡볶이는 한 입만 먹어볼까요?
어디가 뷔페야, 고깃집이야.
그니까 그냥 뷔페, 뷔페야. 내실리 온 거 아니야? 오, 이게 시즈닝인가 봐요. 이따가 갈비 먹을 때 이거 시즈닝 뿌려 먹을까요?
좋아요.
이렇게 열면 고기 접시가 있습니다. 양념, 저 양념갈비를 좋아해서 양념갈비 하나만 넣을게요. 와, 이 대장갈비가 막 유명하대요. 텍사스도 한번 먹을까? 그러니까 여기는 구워져 있는 거라서 그냥 바로 먹어도 되는 거고. 뭐 먹을래요? 양념구이 삼겹살 일단 하나? 원래 살만 너무 많으면 안 되고 지방만 너무 많으면 안 되거든요. 근데 완전 극과 극 아님? 그래서 중간인 걸 골랐어. 이게 마늘갈매기도 있다. 맛있겠다. 마늘갈매기 못 참아. 그쵸?
이거 대장갈비 뿌리는 거 아니야, 이거?
아, 진짜요? 아, 진짜. Sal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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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lt. 와, 셀프바에 비엔나 소시지가 있어요. 아니, 이거는 그니까 레전드야.
이거는 이 귀한 거를 여기 있다고?
저는 쌈장이면 되는데 뭐 드실 거예요? 얼음이 없나 봐. 뭐 먹을래요? 환타로 더 드시죠. 이거는 그냥 구워져 있는 거라서 먹으면 되고요. 이건 프렌치렉 양념 안 된 거부터 한번 맛볼게요. 이거랑 삼겹살.
아. 근데 떡볶이가 차가워. 떡볶이는 탈락이야. 음. 음. 닭강정 맛이야. 양념치킨이 더 맛있네요. 만두는 그냥 잡채만두. 닭갈비예요. 음, 맛있다. 네. 문어를 드릴게요.
아, 되게 잘 만들었다, 문어.
그쵸? 나는 문어. 비엔나도 있는 게 너무 신기하다. 어린애들을 위해서 나온 건가? 그쵸? 국산 소세지 아니고 약간 좀 싸구려 소세지 맛이야.
어. <laughs>
프렌치렉을 다 돼가지고 소금에 찍어서. 음, 맛은 나네요. 음, 근데 목살 같아. 그냥. 그래도 맛있어. 이것도 먹어볼까? 텍사스? 이거는 그냥, 그냥 대왕갈비부터 먹어볼게요. 맛있다, 맛있다. 근데 데펴 먹은 게 더 맛있겠다. 아, 좀 차가워졌어요. 그래도 맛있어. 이것도 먹어볼게요. 음, 근데 먹는 게 너무 불편하다. 맛있다. 뷰스에서 먹는 바베큐 콩잎보다 더 맛있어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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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일 동안 삼겹살을 한 입 먹어봐. 음. 삼겹살 먹기. 그냥 삼겹살 맛. 맛있어. 그래도 근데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. 왕갈비가 더 맛있네. 인- 인기가 있는 이유가 있네. 맛있어요. 맛있어요. 와, 깨끗해. 삼겹살이랑 양념구이는 사실 다른 데서도 먹어볼 수 있으니까 전 이런 게 더 계속 먹고 싶어요. 맛있다, 너무. 뭔가 말로 표현할 수 없지만 특이한 맛이에요.
아 뜨거워, 아 뜨거워. 얇은 갈비구이네요. 이건 별로예요. 얇아서 그런지 그 고기를 씹는 그런 맛이 없어. 양념도 내가 생각한 양념갈비 그런 맛은 아니야. 이게 근데 왜 이렇게 이게 더 갈비 같냐? 그쵸? 갈매기살이거든요? 왜 이렇게 갈비 같냐?
좀 더 맛있겠다.
그러니까 양념 갈매기살. 와, 또 뭐 먹지? 아, 대장갈비가 유명해서 맛있게 먹는 법 이렇게 따로 나와 있네요. 아, 불판에 대장갈비를 올려주는 게 맞네.
아,
근데 난 차갑, 시어, 차갑게 먹어도 맛있었어. 먹을거리는 물냉, 비냉, 된찌. 근데 너무 느끼하면 이런 거 시켜 먹으시긴 하겠다. 주변에서 많이 시켜 먹네요. 음, 익었어요. 이게 양념 갈비기살. 심지어 칼집도 잘 돼 있어가지고 너무 좋아요. 만족. 간장에 찍어서 양념고기보다 이게 훨씬 맛있어. 근데 약간 양념된 게 많아가지고 좀 물려가지고 아예 그냥 기본 갈매기살도 있었으면 좋겠다. 그래도 맛있어요. <laughs> 아, 소금 대장갈비도 있네요, 그냥.
음.
근데 약간 제 타입은 아닐 것 같아요. 전 돼지니까요. 전 이걸 한 번 더 먹겠어요. 오예. 아까 닭갈비는 안 먹어봤으니까 숯불 닭갈비? 이런 숯불 닭갈비도 은근히 맛있다. 떡볶이도 먹어야지. 아까는 안 구워 먹었으니까 이번엔 구워 먹을게요. 숯향을 좋아하시는 분은 최대 삼 분까지만 뒤집지 않고 구워줍니다. 밥을 가져왔어요. 한국인은 밥심이거든요. 음. 아까 떡볶이를 혹평했던 저에게 욕을 해주십시오.
여기 떡볶이 맛있다니까. 내가 봤을 때 떡볶이 맛집이야, 여기.
아니, 그리고 이게 매콤하니까 오히려 잘 어울려, 고기랑.
<laughs> 대장갈비랑 떡갈비 중에 뭐가 맛있나요?
둘 다 각자의 너무 다른 매력이 있다. 마치 에스파와 뉴진스 같은 느낌입니다. 그래도 저는 대왕갈비가 더 나은 것 같아요. 뭔가 크기에 삼 분이 넘어서 이렇게 한번 뒤집고 했어요. 그럼 여기 숯향이 좀 남아있을 거예요. 제가 한번 잘라볼게요. 그, 한번 맛보세요. 와, 와,
와, 엄청 크다.
구워 먹으니까 훨씬 맛있네요. 음, 잘라드릴게요. 뭔가 진짜 항정살 느낌 나지 않아요? 그, 이렇게 구워가지고. 짠. 맛돌이네.
잘 안 익어서 수살 추가해서 다 익혔습니다. 숯불 바베큐 훌랄라 치킨 먹는 것 같아요. 사실 숯불 닭갈비는 제가 다이어트 할 때 먹었던 닭, 닭안심살 맛 느낌이 나서 맛이 없고요. 갈비살은 맛있습니다. 다 먹어가고 있어요. 마지막 한 점까지죠. 짜잔, 다 먹었습니다. 하필 제가 제 뒤에서 직원분들이 식사를 하고 계셔가지고 후기를 남기면 좀 뭔가 불편해하실 수도 있으니까 나왔어요. 어, 정말 맛있게 먹었고요. 근데 이게 제가 추천할 만한 메뉴가 있고 약간 비추할 만한 메뉴가 있는데, 비추 목록은 닭갈비랑 양념구이? 그거 약간 별로였고요. 제 개인적으로 삼겹살도 살짝 비추인 게 삼겹살 어디서나 먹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뭐 추천하진 않는 그냥 중간. 그러니까 먹고 싶을 때 한 조각만 먹는 정도? 다른 건 다 완전 강추예요. 너무 맛있어요. 대왕갈비랑 갈매기 양념갈비살이랑 떡갈비랑 아 프렌치렉도 그냥 먹을만 했고, 어제 저 이 삼 대장이 너무 맛있었어요. 갈비, 떡갈비, 그 양념갈 양념갈매기살. 저 양념 그 야- 마늘 갈매기살 또 먹고 싶었어요. 그리고 셀파가 생각보다 잘 돼 있어서 좋았어요. 아, 이게 왜 인기가 많아지는지 알겠네요. 네, 너무 맛있어요. 근데 단점은 이게 숯이다 보니까 연기도 되게 많이 오고 막 계속 막 숯, 그 가루 같은 게 날려가지고 눈이 너무 시려웠어요. 그것만 제외하면 진짜 너무 또 오고 싶은 가게였어요. 너무 맛있어가지고. 네. 아, 재방문 의사가 있습니다, 저는. 감사합니다.